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은 어, 새롭게 오픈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포룸 구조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다고 해서 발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위치는 경기광주 오포 고산리에 위치해 있고요. 여섯 개 동 오십삼 세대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앞쪽에는 모두 똑같은 부지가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 차로는 두 개 동 먼저 신축 분양을 할 예정인데요. 자, 오늘 소개드릴 곳은 이 앞쪽에 위치한 건물에 있습니다. 어, 입지 정보는 정보란이나 화면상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고요. 분양가 및 실입주금은 전화 문의로 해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포룸 구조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이 옆쪽으로 네 칸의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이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이 무려 이십오 평, 실사용 삼십사 평, 사십삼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포룸 구조의 신축 빌라입니다. 현관부터 보실게요. 현관 정면에는 망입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는 약간 갤러리아식의 문으로 짜여져 있는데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세 칸 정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신발 수납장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까지 빼곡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 기본적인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쉬운 점은 포룸인데 현관이 조금 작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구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룸 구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맨 왼쪽부터 첫 번째 방, 그리고 욕실, 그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위치해 있고요. 왼편에는 넓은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굉장히 넓은 거실이 보이고요. 정면에 안방입니다. 네 번째 방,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용 이십오 평답게 거실 폭이 정말 넓어요. 여유로운 가구 배치, 대가족이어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거실의 넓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소파홀 쪽 볼게요. 자, 대형 소파, 기역자 구조로 놔도 충분한 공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자 소파에도 한 육 인까지는 설치가 가능하겠습니다.
벽지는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좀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실내부이고요. 전체적인 등은 간접등과 메인 엘이디 등을 사용했습니다. 곳곳 밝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트 월은 대형 매그넘 타일로 사용했습니다. 비앙코 카라라 스타일의 폴싱 타일 느낌의 타일을 썼고요. 티비랑 티비장 충분히 놓을 수 있는 폭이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창의 모습 한번 볼게요. 창이 정말 넓게 잘 나왔어요. 여기는 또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까지 채광 확실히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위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한번 보겠습니다. 창호는 현대 이중창호로 마감을 했고요. 이렇게 이중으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앞에는 난간대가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화분이나 실외기 놓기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같은 동의 건물들이 지어질 예정이고요. 저 앞쪽으로는 모두 숲세권 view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거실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겠고요. 다음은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살짝 각져 있는 느낌이 드는데 대형 디귿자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따로 식탁 구매 없이 아일랜드 식탁 사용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위에는 어, 너무 이쁜 식탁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한 오 인까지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상판은 모두 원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하부장은 그레이톤, 상부장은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볼은 백조 사각 싱크볼 사용했고요. 역시나 기본적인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에 창과 맞통풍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그 옆으로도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로 매립형 후드가 마감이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 상판 공간도 넓기 때문에 가전제품 놓기에 아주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부장 쪽으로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게끔 공간도 마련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이쪽으로는 냉장고 놓을 수 있는 냉장고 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앞에 보이는 냉장고는 옵션은 아닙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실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김치 냉장고가 있다면 이 옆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배치하셔서 이용해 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주방 공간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이 두 개예요. 자, 이쪽에 옵션으로 설치된 팬트리 선반이 있습니다. 여기에 용품들 놓기에 아주 좋겠고요. 특히 주부님들이 이런 옵션이 있으면 더욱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안쪽에 깊숙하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면적도 한번 보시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확인할 수 있고요. 바닥은 모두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세탁기 설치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건조기가 있다면 그 위로도 같이 수직으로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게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지금 방, 여기는 바깥쪽으로 이어지는 창문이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환기, 채광 잘 확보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안방 가기 전에 이렇게 두 번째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이라기보다는 멀티룸으로 이용해 주셔도 되고요. 가볍게 차 한잔 할 수 있게끔 테이블 놓고 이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특히 가전제품이 많다고 하신 분들 여기에 뭐 세탁기, 냉장고, 여분 충분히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마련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침실 공간, 욕실 공간 모두 공간 구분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킹사이즈 놓고도 옆쪽으로 여유로운 공간 확인이 잘 되고 있고요. 붙박이장이 필요하다면 이쪽으로 한 열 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붙박이장 설치할 수가 있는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네요. 침대 헤드 쪽으로는 핑크톤의 벽지로 포인트 마감해 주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앞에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햇빛 잘 들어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에 또 드레스룸 공간과 안방 욕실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작은데 기본적인 시스템 선반 장 설치가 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자, 욕실은 깔끔한 타일로 모두 마감을 했고요. 바닥은 헥사곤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줄눈 시공은 따로 안 돼 있어서 직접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기본적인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 공간은 옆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서 편리한 샤워 가능하겠습니다. 샤워에는 당연히 환기창과 환풍구를 통해서 쉽게 환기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각 방마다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꺼놓고 개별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입구 쪽으로 확인해 볼 텐데요. 나머지 세 개의 방 모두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한쪽으로 화사한 블루톤으로 부분 마감했고요. 바닥 면적도 보시면 자녀들의 방으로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이쪽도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확실한 채광 확보되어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쪽에 두 번째 작은 방, 여기는 특이하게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옆방보다는 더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포인트 마감 없이 모두 깨끗한 화이트 벽지로 마감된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이 모두 넓게 잘 나왔기 때문에 자녀들이 많은 가족, 가족이나 멀티룸을 꼭 있어야 된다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고요. 맞은편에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과 이어지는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귀여운 어, 노란색 파스텔 톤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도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고요. 어린 자녀들의 방 아니면 여자아이들의 방으로 꾸며주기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따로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에는 당연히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 공간 충분히 나오는 모습이고요. 기본적인 세면대와 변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이쁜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들고요. 따뜻한 느낌까지 들고 있습니다. 바닥도 역시 헥사곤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공간 아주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따로 환기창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네요. 네, 경기 광주 오포읍 고산리에 위치한 포룸 구조의 신축빌라 확인했습니다. 요즘 신축빌라 현장이 정말 씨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좋은 현장이 있으면 바로 달려와서 촬영을 하는데요. 이번 포룸 구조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나오셔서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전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